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기아 카니발 R 9인승 리무진 GLX 최고급형 차량입니다. 2012년 4월 30일 정식 출고 등록한 차량으로서 실주행거리 17만 킬로, 깔끔한 내외관을 절대 보증합니다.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입니다. 현 상태, 입고된 상태 그대로를 보여드림으로써 전차주분께서 얼마나 깨끗하게 타셨는지 보실 수 있고요. 참고로 제가 최근에 본 차량 중에 제일 깔끔한 대차 차량 같습니다. 현재 저희 오토메카 옆에 있는 저희 공단 세차장에 지금 나와 있고요. 오늘의 입고 차량은 카니발 G80 그리고 EV6까지 세대 준비된 중고차 현재 오늘 입고된 상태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본 카니발부터 하나하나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블랙으로 깔끔하게 휠도 돼 있고요. 차주분의 손길이 하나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세컨 차량, 말 그대로 고객님께서 차량을 집에 하나 더 갖고 계실 정도로 깔끔한 차량을 다용도 다목적으로 들여가십시오. 이런 차량이야말로 득템하는 차량입니다. 왜냐? 차량도 깔도 나지만 차량도 예쁘지만 관리가 무척 잘 돼 있어서 누유도 없고요. 잡소리도 없습니다. 이런 라이트 백화도 없습니다. 깨끗하죠? 그릴 같은 데 보십시오. 깨끗합니다. 차주분께서 하시는 얘기가 내 성격이 꼼꼼하다. 이거 보십시오. 돌빵 돌빵 없이 깨끗하게 타지 않았습니까? 이런 걸 보통 스톤 칩이라고 하던데요. 이런 풍절음 막는 것도 해놨고요. 이런 풍절음부터 이런 것까지 다 해놓으셨고, 자, 상태 보십시오. 이게 어떻게 광택전 사진입니까? 어떻게 이게 광택전 영상이겠습니까? 자, 보십시오. 전혀 아주 깨끗하게 탄 차량입니다. 이런데 덮개 내비 같은 거 열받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휴지까지 이렇게 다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주분의 성격이 보입니다. 9인승 차량입니다. 고속도로 얼마든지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의 입고된 차량 그대로 지금 보여드림으로써 고객님께 보다 더 좋은 혜택, 좋은 서비스를 드리고자 입고된 상태 그대로 드립니다. 자동도어 오토 슬라이딩 들어갔고요. 이런 데도 이렇게 깔끔, 자, 보세요. 이게 전차주의 성격이 보인다는 겁니다. 이런 데 보십시오. 아주 깨끗합니다. 입고된 상태 그대로, 들어온 상태 그대로 고객님께 보여드림으로써 가성비 좋은 최저가, 그리고 다용도 다목적으로 쓰시기 좋다는 차량입니다. 타이어도 좋고요.
이거 외관 보십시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전차주분께서 성품이 아주 끝내줍니다. 어? 골프 놓고 가셨다. <laughs> 손님께서 골프채 놓고 가셨네요. 얼른 전화해야겠네요. <laughs> 골프채 놓고 가셨습니다. 아유, 빨리 전화 드려야겠네요. 골프채 놓고 가셨네. 마음이 급하셨나봐 손님이. 썬팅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벗기면 됩니다. 이거 더 어둡게 하려고 햇빛 받으시니까. 깔끔한 차량입니다. 신형 버전이기 때문에 핸들도 까진 데 없고 이런데 떼면 빠지고 이렇게 해요. 이거 보세요. 제가 깨끗하다고 했죠? 이렇게 끼면 됩니다. 이렇게 깔끔한 성품을 갖고 계신 고객님, 오늘의 준비된 중고차 입고된 상태 그대로니 연락 주시면 현재 17만 8천 킬로. 참고로 이 차량 정말 장고장학기로 소문난 차량입니다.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이런 데 보십시오. 아주 풀 에어백, 기둥마다 에어백, 에어백, 선루프 다 들어갔죠. 이런 데 보십시오. 전차주의 성품이 그대로 보이는 차량입니다. 아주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이런 데 보십시오. 깨끗하잖아요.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입고된 준비된 중고차 카니발 R 9인승 GLX 리무진 풀옵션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